오늘 영상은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주식하는 인구가 뭐 이십 대도 있고 중고등학생도 있다고 하고, 특히나 주부들이, 내가 북한산 여기 이렇게 산, 산, 우리 산보 해봤잖아요.
네,
거기 보면 다 주식 얘기하고 있어, 지나가는 사람들이.
맞아요.
그래서, 어, 우리 주부의 대표라고 할 수는 없지만 일단 주부들이 이제 주식을 많이 하는데, 이제 수경 씨가 와서 여기를 이제 공부를 하고 있잖아요.
네.
그러면 어, 주식을 언제부터 했는지 궁금해서 한번 물어보고 싶은 거예요.
아, 제 주식을 시작한 지는 좀 됐어요. 근데 그때는 일명 작전주라고 하는 거에 말렸는데, 그 아는 친구가 이렇게 얘기를 해줬는데, 네.
예. 그걸 누가 알려줬어요? 아, 역시 구전으로. 어.
<laughs> 그냥 그땐 주식 매매도 할 줄 모르는 상태에서 시작을 했다가 처음에 오르는 거 보고 기뻐하다가 호되게 당했죠.
음. 음. 어, 올랐어요?
네, 처음에 올랐는데 매도 타이밍을 뭘- 못 잡아가지고
어, 좋네. 그 친구한테 물어보지 그랬어. 언제 매도해야 돼 하고 물어보지.
그건 안 알려주더라고요.
어, 본인도 안 알려줘요?
아, 너무 순식간에 떨어져서 그 친구도 그걸 못 잡아줬던 것 같아요.
아, 아, 그 친구도 팔고 나왔어요?
그 친구도는 팔았어요. <laughs> 그래서, 아, 이거, 그래서 하면 안 되겠다.
음. 그리고 느낌이 어땠어요?
제대로 알지도 못하고 하면 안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한동안 안 했거든요.
아,
안 하다가,
어. 아, 그렇게 한번 딱, 그러니까 올라갈 때는 더 올라갈 것 같아서 못 팔았나?
아니, 이거를 그 당시에는 주식 거래가 처음이어서 팔아야 되는 건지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도 모르는 그런.
음. 아, 그냥 일단 사라 그래서 사기만 한 거구나.
네네네. 예, 거래에 대한 개념도 없이 캔들이 뭔지 주식 주가를 어떻게 보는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시작을 했었어요.
아, 그 회사가 무슨 회사인지는 알았어요?
네.
음, 아, 그런 친구가 그런 이야기를 해줬겠지.
무슨, 네네.
이러이러해서 올라갈 거다. 한번 사봐라.
네네네. 예, 거기까지만 듣고 그냥 무작정.
그냥 딱 클릭해서 샀단 말이야.
네.
아, 용기는 항상, 어, 세요.
예.
주부분들이. 음, 또
뭐 그러다가 이제 몇 년 쉬다가 그 다음에는 이제 안전하게 이티에프로 시작을 했었거든요.
이티에프는 또 어떻게 알았어요?
그럼 뭐 다들 하는 얘기가 안전하게 이티에프를 사야 한다느니.
어, 이티에프가 이제 종합주가지수에 투자하는 이티에프 얘기, 어, 그죠?
예, 그쵸. 예, 예.
음.
그래서 해서 그거는 그냥 큰 수익은 보진 못했지만 그 안정적으로 그냥 은행보다는 더 많이 돈을 벌었죠.
음.
은행 이자보다는.
어, 그때 장이 올라갈 때였나 보다. 몇 년 전서부터 장이 계속 올라갔으니까.
네, 네, 네. 네, 네, 네.
어.
그러다가 미국 주식에 관심을 갖게 돼서 미국 주식에 투자를 하다 보니까 좀 몇,
음. 미국 주식은 또 어떻게 알고 투자했어요? 이티에프 다음에.
아, 아, 제가 해외 생활을 잠깐 했었는데, 근데 환율에 되게 관심이 많았어요.
아, 아,
그래서 매일매일 저희가 생활비를 환전을 하는 상황이 있다 보니까 환율에 대해서 이제 흐름이 어느 정도 지금은 쌀 때다, 비쌀 때다라는 감은 좀 있었거든요.
아, 아. 음, 그 감이 생기는 거지.
예. 그래서 쌀 때 달러를 조금씩 사놓고 있다 보니까 아, 이 사둔 걸로 뭘 사놓으면 좋겠다 싶어서 그때부터 이제 좀 흥미를 갖기 시작해서 아주 조금씩 미국 알만한 주식들 조금씩 매입을 해놓은 걸로 이제 빠지게 됐죠.
어. 뭘 좀 해야겠다. 음, 음. 뭐 대형 우량주 같은 거, 뭐 애플이라든지 뭐 스타벅스라든지 이런 거.
네, 네, 네. 네. 그쵸, 예.
그럼 그거 차트를 보고 한 거예요? 그냥 뭘 보고 한 거예요?
그때는 그냥 샀죠. 모르고.
어,
모르고 샀는데 그때가 이천십팔 년 이때였어요.
아, 십팔 년 좋을 때인데?
예. 네, 그때 샀으니까는
어, 어, 쫙 빠졌다가 쫙 올라갈 때, 그때, 그때 산 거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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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래서 그때 해서 작년이랑 올해까지 돈을 그걸로 좀 꽤 벌었죠.
음,
그러, 그러면서 선생님 말씀대로 어떤 시점에 사야 되는지를 모르고 샀던 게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음, 음, 음,
그걸 조금만 알았다면 좀 더 이렇게 좋은 타이밍에 살 수 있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서 아, 뭔가 그런 걸 정밀하게 정교한 그걸 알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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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 저같이 모르는 사람들이 하는 접근한 제일 쉬운 방법이 유튜브랑 서점이잖아요.
그렇지. 어, 책, 책 보고 유튜브 보는 거죠.
책이잖아요. 예. 그 서점을 딱 갔는데 선생님 요번에 새로 나온 책 두 권 있잖아요.
네, 매수 타이밍하고 주식 투자법.
예. 네.
네.
그게 나란히 이렇게 딱 있더라고요, 서점에요.
아,
그게 부르더라고요, 저를.
어, 누가?
<laughs> 그 책이요.
아, 책이.
<laughs> 예.
어,
그래서 제가 그때 되게 바빠서 지나 급히 가던 상황이었는데 그냥 허겁지겁 그게 다른 걸 볼 짬도 없이 그걸 사갖고, 사갖고 집에 왔는데 보니까는 되게 너무나 상세하게 예, 예, 상세하게 알려주시고 좀 어렵긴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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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트가 많죠. 음, 음,
알려주시고 그리고 보니까는 제일 처음 들었던 느낌은 아, 이 선생님은 숨기는 게 없다 이런 거 있잖아요.
아, 어, 숨기는 건 없어요.
좀 그런 거 보면은 네.
음,
그 유튜브나 다른 것도 많이 찾아봤는데 뭔가 아, 이거는 하면서 안 알려주시는 부분들도 많고 다른 선- 분들은 예, 예.
음, 다른 분들은, 음,
그렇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하다 보니까 선생님 유튜브가 또 있고 카페가 있더라고요.
음, 아, 그래서 들어가셔서 이제 여기 오게 됐고, 그러면 본인이 주식을 통틀어서 지금까지는 몇 년 정도 했어요?
그래서 예. 네, 네.
몇 년도부터 주식을 했어요?
한 거는 한 리만 사태 전부터 하긴 했거든요.
어, 오래됐네.
네, 네, 네.
아, 그때 한번 해서 이제 쓴맛을 보고 좀 쉬다가 뭐 한 이천십오, 십육 년 이때부터 이제, 아, 그러면 이제 서점 가서 일단 사람들이 책을 접하니까 저기 있는 책 이제 얘기한 거네.
네, 네. 네, 그때쯤부터 예. 다시 시작하게 됐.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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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패턴 매매 기법 최적의 매수 타이밍을 찾아라 저거.
네, 네. 네.
저게 차트가 많이 있긴 있어요.
네.
실제 매매한 사례를 보여준 거니까.
네, 네.
그 다음에 그러면 아, 그런 결심을 해서 여기가 이렇게 광고도 안 해요, 사실은.
맞아요.
그죠?
네.
그냥 책에 잠깐 언급돼 있어. 그래서 오시는 분 뭐 삼 개월, 육 개월 이렇게 해서 하드 트레이닝 시켜갖고 이제 내 경험을 이렇게 전수시켜 주는 건데, 내가 외부 강의는 이제 러닝 스푼즈나 이렇게 해서 일주일에 한 번씩 나가긴 하지만 내가 상담할 때 겁을 줬잖아요.
네. 네.
열심히 해야 된다고.
맞아요. 네.
그거, 그거 듣고 어땠어요?
어, 저는 열심히 할 자신이 있는데라고 생각하긴 했는데, 근데 선생님이 또 제가 또 되게 마음에 들었던 게, 책이랑 일단 도- 유튜브 강의를 보고 다 이해가 돼서 필요 없다고 생각하면 안 와도 된다고 하셨어요, 저한테.
아, 아. 어, 아, 어, 마- 맞아요.
네, 네,
그래서 나는 이제 매수의 정석이라는 온라인 강의도 있고 저기 있는 문제집도 있는데 그걸 정말 열심히, 근데 사실 확률은 한 이, 삼 퍼센트의 사람들만 그걸 열 번, 스무 번 보고 내 걸로 만드는데 대부분은 온라인 강의 완강률이 이십 퍼센트도 안 된대, 안 된대요.
네, 네. 어, 음,
근데 특별히 하시는 사람이 있으니까 그걸 혹시나 또 우리 수경 씨가 그 범주에 드는 사람일 수도 있잖아.
뭐, <laughs> 네,
그래서 이제 한번 솔직하게 물어본 거예요. 그래서 혼자 할 수 있으면 혼자 하는 게 제일 경제적이죠.
그쵸. 네.
음, 그래서 이제 이렇게 물어봤던 거예요. 그건 이제 솔직한 건 맞아. 근데 이제, 어, 아, 내가 혼자 하기가 좀 힘들고 이래서 이제 마음을 먹은 거예요. 여기 삼 개월 동안 와서 매일 와갖고 해야겠다 해서 생각이.
어, 근데 어, 저는 그 책이랑 딱 이- 강의를 보니까 어, 이거 혼자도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처음에 들긴 했어요.
음,
근데 뭔가 더 빨리 하고 싶고 더 열심히 하고 싶은 느낌이 있어가지고 뭔가 더 열심히 하려면은 가서 직접 하는 게 좋겠다 생각해서 왔는데
아, 제대로, 아, 음, 음. 자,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여기 오셨고, 어, 직장 다니는 사람들은 차- 사실 여기 오기 힘들죠.
네. 그- 그렇죠.
매일 와서 하기 힘드니까 정말 이걸 심각하게 어떤 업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은 제가 성의껏 정말 제대로 해서 이제 터틀 트레이더도 키우고 잘하면 돈도 뭐 이천만 원에서 일억까지 주니까 그런 소신으로 하고 있는데, 그래도 워낙에 많은 사람들이 돈을 많이 까먹고 있으니까 이런 온라인 강의도 만들고 그랬었는데, 이제 실제로 그런 굳은 마음을 먹고 매일 와서 이제 훈련을 하고 있는데 지금 딱 이 주 지났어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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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어때요?
어, 저는 진짜 올해 한 결심 중에 제일 좋은 <laughs> 선택이었다고 생각하는데, 집에서 할 수, 할 수도 있었을지 모르겠지만, 정말, 네네, 네네,
그래요? 네. 음, 온라인 강의도 봤잖아. 내가 미리 한번 다 완강을 편안하게 라디오 듣듯이 예, 보고 오라고 얘기했으니까.
네네, 예. 근데 그 바로바로 받는 피드백이랑 뭔가 새로운 툴에 적응하는 그거에 대해서 여기서는 저한테 가르쳐 주실 분이 되게 많잖아요.
그쵸? 예.
그래서 그 배우는 속도에 있어서는 정말 예, 무지 빠르죠.
음, 속도가 무지 빠르지.
그리고 여기 있는 동안은 다른 거에 집, 그 정신 쓸 게 없이 완전히 온전하게 집중해서 트레이닝을 받는 데다가 바로바로 피드백을 해주시니까는 집에 가면 쓰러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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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집중하니까.
아, 하도 집중하고 있어가지고 그거는 집에서는 혼자 할 수 없는 일인 것 같아요.
아. 아, 그쵸.
네,
그게 이제 도제식으로 일 대일로 코칭 받는 그거라고 생각, 그건 아무도 못 따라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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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세상사는 전부 다 그렇게 face to face로 어, 이루어지는 거지.
네,
물론 이제 코로나 때문에 온라인 세상이 오긴 했지만, 이제 이런 길이 있다는 걸 알려주는 수준이라고밖에 생각이 안 돼요. 그래도 또 혼자 열심히 하시는 분들한테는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체계적으로 삼십 년 동안의 경험을 녹여서 이렇게 한 것도 있으니까 좋은 길은 되죠.
네, 네.
네.
네, 네.
지루하거나 뭐 이렇게 할, 할 새는 없었어요?
아니요, 하루하루가 너무 흥미진진해요. <laughs>
하루하루가 계속 새로운 매수 타점을 배우니까.
네. 네, 네.
음, 이제 여섯 가지 매수 타점 중에 거의 한 구십 퍼센트는 배웠어요.
아, 진짜요?
네, 그러니까 다음 주에 한 십 퍼센트만 더 배우면 이제 만 삼 주가 지나고 사 주차 때가 되면 이제 현재 시점에서 있는 종목들을 공부를 하고 이제 모의 투자의 사 주차 때는 진입을 시킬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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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이제 또, 또 다른 새로운 경험이 열릴 거예요. 구십 퍼센트 했는데요.
떨리네요.
음, 그래서 이제, 이제 이 주가 지났는데 어느 정도는 자기가 종목 선정하고 매수 타점 잡는 게 어때요? 그걸 사람들이 제일 궁금해 하거든.
저,
내가 아무것도 모르는 주부인데 여기 와서 공부를 하거나 이런 뭐 매수의정석 스터디를 하거나 이러면 그걸 되게 겁먹어 하거든.
네. 어, 근데 저는 전,
어때요? 어려운 기능을 우리가 가르쳐 주는 건 아니잖아.
근데 저, 그 고수분들께서는 어려운 기능이 아닐 수 있는데 저 같은 초보자는 되게 하나하나 다 모르는 발걸음인데 그거 되게 옆에서 상세하게 가르쳐 주시니까는 전혀 겁낼 건 없는 것 같아요.
음. 아, 그렇지, 그렇지. 맞아요. 겁낼 건 없어.
네,
이, 삼 일만 하면 익숙해져.
네, 네,
그리고 또 나도 이동평균선하고 엠에이씨디밖에 안 쓰고 매수매도 주문 넣는 거밖에 안 해요. 그 외 몇 가지 기능, 한 열, 열 가지 기능만 익히면 매매하는 데는 사실 한국 주식이나 미국 주식이나 충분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지겹지 않았다니 다행이고, 어, 그래서 이걸 보통 다른 사람들이 전화를 하거나 이제 상담 전화를 하면 초보자도 배울 수 있냐고 자꾸 물어봐요.
네.
어떤 것 같아요?
저도 하는데 <laughs> 그냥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어, 기능은 문제가 안 돼요, 사실은.
네, 예, 예, 예.
근데 사람들이 워낙에 이게 뭐 주식을 시작하려면 경제 공부도 해야 되고 뭐 회계학 공부도 해야 되고 뭐 이런 거 그렇게 하는데 실제로 여기 와서 그런 거 공부해요?
마음 먹는 게, 예, 예.
전혀 안 하죠.
그런 거 안 하려고 <laughs> 이거 배우는 것도 있고.
어, 그런 거 안 하려고 편하게 하려고 하는 거지만 사실 쉽진 않아요.
예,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어, 과거 차트에서 이제 여섯 가지 매수 타점을 다 배웠고 이렇게 인터뷰한 이유가 첫 번째도 얘기했지만 이런 주부들이 이 경제권을 많이 쥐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은행에 적금 넣어놓고 펀, 내가 모르는 펀드에다가 넣어놓느니 내가 배워서 할 수 있고 평생 할 수 있다라는 걸 이제 어, 이렇게도 이런 주식하는 방법이 있다.
맞아.
주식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인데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다라는 걸 구독자분들한테 알려주기 위해서 제가 큰 부탁을 한 거예요. 수경 씨한테.
아유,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아, 제가 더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어요.
예.